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세계에서 물이 가장 부족한 나라 탑텐에 대해 알아볼까? 십 위는 이집트야. 강이 나일강 하나밖에 없대. 비는 안 내리고 물수요는 많아서 항상 빠듯하다던데? 구 위는 이스라엘이야. 이스라엘도 비가 잘 안 내린대. 그래서 바닷물을 정화해서 쓰는데 한계가 있다더라고. 팔 위는 사우디아라비아야. 사막이라 자연에서 얻는 물이 거의 없대. 농산물도 부족해서 식량 공급도 어렵다던데? 칠 위는 아랍에미리트야. 도시는 큰데 비가 너무 안 내린대. 바닷물 정수 공장에 많이 기대고 있다더라고. 육 위는 카타르야. 강이나 호수 같은 자연이 없대. 대부분 바닷물 정수로 해결한다던데? 오 위는 오만이야. 비도 안 내리고 지하수도 없대. 그래서 물을 엄청 아껴 쓴다더라고. 사 위는 레바논이야. 비가 우기에 몰아서 내린대. 하수도 관리가 잘 안 되어 있어서 힘들다던데? 삼 위는 쿠웨이트야. 쓰는 물은 많고 자연에서 얻는 물은 없대. 그래서 바닷물 정수 의존이 크다더라고. 이 위는 키프로스야. 섬나라라 들어오는 물이 적대. 가뭄이 자주 와서 해마다 긴장 모드하던데? 일 위는 바레인이야. 지하수에 의존하는 편이래. 근데 비가 안 내려서 채워지지 않아 힘들다더라고. 물이 충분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행운이야. 다음은 어떤 걸 알아볼까? 댓글로 알려줘.